오늘은 인당 이만 구천오백 원에 술안주를 호질나게 내어주는 집에 가볼 건데요. 기존의 스시오마카세 집들과는 확실히 차별화를 둔 특색이 있는 공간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끼 먹는 김사원, 김사원 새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여의도역 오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아루히 나나라는 집입니다. 아루이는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여의도에 있는 오마카세 브랜드인데 아루히 나나, 모모, 니와 등 브랜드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아루히 나나라는 곳에 와봤고요. 사람들이 스강 신청이다 뭐다 너무나도 호들갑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취소 좌석이 넘나리 많기 때문에 거의 매주 예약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진짜로 수월하게 다녀왔습니다. 본격적으로 메뉴판은 따로 없고 그냥 둘 중에 고르시면 되는데 저는 오 점 구 세트로 들어가 봤고요. 참고로 인당 오 점 구가 아니라 둘이서 오만 구천 원만 내면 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피타이저로 매생이가 들어간 계란찜부터 바질 페스토를 버무린 토마토를 내어주셨고요. 입맛이 돌기 시작하자마자 이번엔 보리 된장을 버무린 흰살 생선을 내어주셨고요. 상당히 쫀득쫀득한 식감이 느껴지는 게 마치 뼈가 없는 깔끔한 새꼬시를 먹는 듯한 찰기를 느낄 수가 있었고요. 참고로 오늘 영상 알피엠을 빠르게 올려 달려보는 점, 이 속도로 진행하지 않으면 나오는 술안주가 하도 많아서 영상 보시다가 딥 슬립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이어지는 술안주, 이번에는 골뱅이가 들어간 어묵탕을 내어주셨고요. 어묵에 푹 익은 무에다 반숙된 계란까지 아주 알차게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술 한잔 들어 올려주면서 국물 한 입 더 올려봤고요. 기분 좋은 달달한 맛이 우러나오는 데다 쫀득하면서 탱글한 백골뱅이 한 입 술안주로 곁들이기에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등판해주는 사시미 술안주, 우선은 내어주시는 횟감의 종류를 보시면 참돔, 광어, 잿방어, 삼치, 단새우에 무려 참다랑어 등살에 붉은 피조개까지 횟감 라인업 아주 온고리차게 내어주십니다. 회 한 점 한 점 숙성이 제대로 된 게 감칠맛 오지게 올라왔고요. 살점이 어찌나 부드러운지 이거 한 점에 한 잔씩 들이키다가 골로 갈 뻔했고요. 정말 적당히 들이키셔야 하는 게 맞는 게 이 뒤로도 나올 술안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회 질감 보십시오. 횟감의 퀄리티가 그야말로 예술의 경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횟감 집어먹고 앉아있으면 중간중간에 셰프님께서 먹을거리를 끊임이 없이 올려주시는데요. 지금부터 초밥을 도대체 몇 점을 올려주시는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잿방어 초밥에 이어 광어 초밥, 그리고 참다랑어 등살 초밥까지 밥알의 포슬포슬함이 섬세하게 느껴지는 게 저는 무엇보다 밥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진짜 밥 한 그릇 하고 싶었고요. 이어지는 삼치초밥까지 정말 거하게 내어주십니다. 또 등장하는 술안주, 방금 튀겨낸 뜨끈한 가지튀김을 내어주셨고요. 양념이 아주 달짝지근, 거기에 바삭하면서 촉촉함까지 동시에 느껴지는데 이거는 맥주 안주로 이만한 게 없겠다 싶었고요. 그치만 도저히 배가 불러서 맥주는 못 시키겠고요. 이어지는 술안주, 유자가 살짝 뿌려진 매끈한 갑오징어 초밥을 또 내어주셨고요. 아까 내어주신 사시미 횟감도 아직 다 먹지 못한 채로 있는데 술안주를 또 내어주셨고요. 왼쪽부터 고소한 아귀간, 가운데에 쫀득한 전복회 살점, 거기에 귀하디귀한 게살점까지 술안주 삼 종 세트 제대로 내어주셨고요. 이제는 술을 좀 그만 좀 먹을라 했는데 멈출 수가 없습니다. 술안주 간을 또 기가 막히게 맞춰놓으신 게 쉽게 물리지 않고 아주 맛나게 내어주셨고요. 이번엔 전복 살점에다 녹진한 아귀 간을 얹어주니 극락 그 자체, 잠시나마 승천하는 기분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이어지는 안주로 후토마키를 내어주셨고요. 오마카세에서 잘생긴 손님한테만 준다는 꼬다리, 이날도 어김없이 저한테 들어왔고요. 후토마키까지 나왔으면 이제 그만 나오겠지 싶었는데 초밥을 또 내어주셨고요. 그것도 무려 참다랑어 대뱃살 초밥. 이쯤 되니까 제정신 못 차리는 순간이 맞습니다. 마무리로 상큼한 디저트까지. 이쯤에서 총평을 하자면 둘이서 오만 구천 원에 이만하면 술안주 뽕을 뽑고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식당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싶은 사항은 소문만큼 예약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예약 취소가 상당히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작정만 한다면 제가 봤을 땐 일, 이 주 안에 무조건 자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유명한 여의도의 축복이라고 불리는 아루이를 다녀가 봤고요. 여의도를 넘어 유튜브계의 축복이라고 불리는 저 김사원의 맛깔나는 서울여행 계속 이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